클래스 유튜브의 클래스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어 이거 이거 뭐냐? 어 맥스 파이브 플러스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 제품은 뭐 제가 케이오알이라는 코리아라는 별명을 붙여준 뒤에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뭐 박스 크기는 이렇고요. 뭐 여기 재즈 리모컨이라 써있죠. 케이오알. 아, 재즈 리모컨은 어 그 삑 하면 탁 나오는 거. 이 핸드폰의 기능이에요. 재즈 리모컨이. 재즈 리모컨을 이걸로 하면 재즈 리모컨을 이걸로 하면 이거 재즈 리모컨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걸 딱 누르면 재즈 리모컨이 저절로 삐 거립니다. 그러면 그걸 가져와서 쓰시면 돼요. 아, 그런 기능이 있고요. 이거 삼만 오천, 삼만 육천 원이죠. 그 다음에 팔십만 원 가까운 거금 에, 파이브 플러스인데요. 식스에스는 다다다, 다다음 주? 다음 주 그 정도쯤에 출시할 예정이에요. 자, 일단은 뭐 먼저 본체고요. 파이브 에스, 아, 그냥 파이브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죠. 이 제품은 이제 구성품을 한번 꺼내볼까요? 두 가지예요. 간단하게. 어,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이 있어요. 충전기 케이오알 코리아, 여기 일본어가 써있고요. 여기 충전기가 있어요. 대충 다 보는 거예요. 이거 충전 이어폰 있죠. 이건 충전 이어폰이 케이오알이 써있고, 여기로 충전, 여기로 충전기를 꽂으시면 되고, 꽂으시면 되고, 이걸 핸드폰에 꽂으시고 이걸 귀에 꽂으시면 다 들립니다. 안 들릴 이유가 없어요. 자, 그리고 여기 어, 충전 이어폰 됐고, 자, 잠시만요. 편집. 아, 네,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음, 일단 여기 앞면을 보시면 어, 이거 홈키, 메뉴키, 나가키, 시간 써있고요. 그리고 여기 전면 카메라, 전면 카메라는 팔백만 화소를 넣었습니다. 육 그냥, 아니, 그냥 파이브가 사백만 화소거든요. 근데 이건 육, 아니, 이건 팔백만 화소여서 카메라 쓰시기에는 딱 좋아요. 근데 화면이 좀 작은 거니까, 어, 맥스패드 일 세대를 가져오시면, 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맥스패드 일 세대를 보시면 맥스패드 일 세대예요. 맥스패드 일 세대. 뭐 이 세대, 삼 세대 다양하게 있겠지만 저는 아직 이 세대까지 안 발, 이 세대까지밖에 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가 좀 그랬고요. 지금은 카메라님이, 카메라맨님이 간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찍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요. 여기 앞면 다 보셨죠? 다음에 뒤로 보시면 팔백만 화소 후면 카메라, 스피커, 그 다음에 여기 케이오알 마크 있고요. 그 다음에 피브이이 백이십팔 기가짜리. 저는 다 백이십팔 기가만 가져오는데, 어, 일단 오 기가, 육 기가 그런 것도 한번 가져와 보려고요. 작은 거는 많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전 다 백이십팔 기가를 가져올게요. 그래야 좀 많이 들 수 있으니까. 자, 일단은 이 기기를 꺼내 놓아 봅시다.
기기를 한번 꺼내 보고요. 아, 정말 이거 소개할 게 너무 많은데 뭐부터 하지? 아, 정말 누구랑 비교 대상인지를 일단 먼저 알려드릴게요. 어, 일단 제가 이거 스펙이 굉장히 안 좋다고 그렇게 광고를 하던 거거든요, 이게. 근데 이 핸드폰이랑 엄청 잘 맞아요. 컴퓨터 할 수 있어. 이게 컴퓨터 모든 단말기 지원이 됩니다. 이것도 모든 단말기 지원이 돼요. 최적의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파이브랑 비교를 해볼까요? 파이브 같은 경우는 정말 작죠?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작아서 제가 파이브 플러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파이브 플러스는 거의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정말 대단해요, 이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냐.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지? 박스 차이도 엄청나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맥스 파이브예요. 이거 작은 거 맥스 파이브, 파이브 플러스, 식스 플러스인 것보다 더 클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식스 에스 플러스를 언제 출시하냐가 문제인데, 식스 에스 플러스를 제가 어, 다음 주 안으로 생산을 한다면 카메라맨님이, 아, 배고파서 그래요, 진짜. 아, 카메라맨님이 아, 같이 할 수 있어요. 제가 좀 이따 저녁을 먹어야 되거든요, 이거. 나 아직 안 먹었어. 이걸 찍는 건데. 제가 이렇게 열정이 있답니다. 파이브 에스, 아니 그냥 파이브, 파이브 플러스. 왜 자꾸 파이브 에스라는 거야? 아, 짜증나. 큰 배터리 이걸로 충전하시면 이거랑 딱 맞아요. 그 다음에 식 이제 투는 넘어고요. 어, 이게 그냥 파이브는 솔직히 저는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쓰기 좋으시다면 저는 계속 만들겠지만 그렇게 저는 추구하는 편, 아, 참 배고픈데 이거 어떻게 배고픈데죠? 아우, 진짜 배고파. 아, 파이브. 파이브는 아직 안 낼게요. 필요하니까. 자, 일단은 맥스패드 투를 한번 꺼내볼게요. 맥스패드 투는 음, 스펙을 좀 좋아지게 한 거라 했죠? 배터리는 배터리 지문인식 전혀 안 들어갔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건 지문인식이 돼요. 파이브는 안 되지만 파이브 에스는 돼요. 파이브, 아니, 파이브 플러스는 안 돼요. 아, 그 식스부터 돼요. 식스. 식스에도 옵션 풀만 할 수 있는데, 풀이 그 모든, 그 뭐랑 비교할, 아니, 풀이 한다. 이건 옵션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 진짜 배고픈데, 아, 나. 아, 일단 이게, 이거, 파이브 플러스.
이 세대입니다. 와, 맥스패드 이 세대! 맥스패드 이 세대, 이 세대 제가 어렵게 가져왔습니다. 이게 제가 좀 어, 찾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 제 얼굴보다 좀 작죠? 근데 이게 좀 이거 화면 크기, 어, 한 배, 두 배, 세 배, 어, 한 세 배 정도는 되겠네요? 세 배, 세 배. 가져옵니다. 뭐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간단 리뷰는 음, 뭐 좀 이따 할 거예요. 밥 먹고 나서. 그때는 꼬르륵 소리가 없어질 거예요. 하, 제가 아, 뭐, 일단은 맥스패드 끝! 끝 아니고요. 원래 카메라맨님이 있었으면 제가 훨씬 더 잘 찍었을 텐데 이거 카메라맨님이 왜 없는 거죠? 지금 가셨으니까요. 아, 자꾸 꼬르륵 소리 나도 배가 아파서 그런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 속 편하니까. 자꾸 생각하지만 속 안 좋아요. 그리고요, 제가 닌텐도까지 다 있는데 일단 이걸 다 밥을 다 먹고 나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배가 허기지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그만하겠습니다. 끝!